십일조는 헌금만을 의미하는 건 아닌 것 같아. 근데 지금은 헌금의 의미에서만 얘기해볼게. 두 숟갈만 먹고 끝내자. 엄마가 유진이에게 밥 먹을 때 하는 말이지. 몇 숟갈만 먹으면 되는데 그걸 안 먹고 막 수작 부리고. 그럴 때 엄마랑 아빠는 참 마음이 답답해. 밥을 잘 먹어야 건강할 텐데 말이야. 그래서 결국 유진이에게 두 번만 먹고 끝내자고 하지. 아빠는 이게 십일조라고 생각해. 십일조를 안 하면 천국에 못 가는 사람처럼 얘기하는 사람도 있지? 하지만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예수님도 십일조 잘했던 바리새인들에게 책망한 적이 있거든? 그걸 보면 십일조를 잘해도 천국에 못 갈 수 있다는 소리야. 두 숟갈만 먹고 끝내자는 게 엄마의 마음이 아니잖아. 유진이가 밥을 잘 안 먹고 그러니까 그렇게 정해준 거야. 마찬가지로 십일조만 지킨다고 끝이 아니라는 거야. 아빠는 마음이 중요하다고 봐. 예수님이 헌금 내는 걸 대놓고 보신 적이 있거든? 그게 돈을 보려고 그러신 건 아닐 거 아니여? 그러다 과부의 두렙돈을 보셨을 때 그걸 보고 그 과부가 제일 많이 냈다고 얘기하셨어. 그런데 이 얘기는 좀 자세히 봐야 하는 게, 앞에는 외식적인 막 율법적이지 말라는 그런 내용이 있고, 뒤에는 성전을 허물 거라고 하셨어. 율법적인 이런 성전은 무너져야 한다는 거지. 그래서 아빠는 이 과부를 칭찬하기 위해 한 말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이 과부도 뭔가 그렇게 헌금을 해야 했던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 율법적인 뭔가 두려움? 어, 뭐 그런 게 있었지 않았을까? 왜냐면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설교를 했을 거야. 율법적으로. 그때는 복음이 없었을 때니까. 아무튼 이 율법적인 두려움을 느끼고 두렙돈을 드렸다고 해도 예수님은 그 모습을 보고 저 사람이 없는 중에 다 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 근데 그런 모습을 보고도 예수님이 그 사람의 믿음이 정말 좋다 칭찬하고 그러지 않으셨거든? 그래서 그거는 그냥 칭찬이 아니었던 것 같고, 없는 중에 다 낼 수밖에 없었던 그 과부의 마음, 그걸 아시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같아. 과부의 두렙돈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린 거였으면 좋겠지만 어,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지. 율법적으로 드리는 것과 사랑으로 드린 거는 백팔십 도 달라. 엄마가 항상 자기 옷은 안 사고 아빠 것만 사주거든? 아빠는 그런 엄마가 너무도 고맙지만 자신을 위해서도 돈을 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 난 안 사줘도 되거든 사실. 근데 아빠가 잘 입고 다니면 좋대.
헌금이 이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 하나님께 마음으로 드리는 거 말이야. 확실히 내 돈이 없어지는데도 나도 행복하고 하나님도 기쁘고 하나님도 기쁘고 나도 행복한 헌금이 올바른 헌금이 아닐까 생각해. 십일조는 형편이 안 되면 못할 수도 있다고 봐. 내키지 않으면 안 할 수도 있다고 봐. 아빠는 생활비의 십분의 일을 드리고 있어. 형편이 좋아지면 더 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어. 유진이는 앞으로 어떤 십일조를 드리고 싶어? 율법적으로 드리는 십일조 아니면 사랑으로 드리는 십일조? 율법적인 십일조를 얘기하는 교회는 무너질 거야. 복음적인 십일조를 얘기하는 교회는 세워질 거고. 유진이가 드리는 헌금이 혹은 십일조가 하나님과 유진이에게 기쁨과 행복이 될 수 있는 것이길 바랄게. 그리고 기도할게.